아빠!
짜잔!
아빠! 불이 나면 어디에 전화해?
일일구에 전화하면 소방차가 달려오지?
그럼 도둑이 들면 어디에 전화해?
일일이에 신고하면 되지.
그럼 길 잃은 고양이를 구하려면 어디에 전화해?
그런 긴급하지 않은 신고는 일일공에 전화하면 되지?
여보, 그런 번호는 없어.
기억 안 나? 주말에 약국 찾을 때 거기에 전화했었잖아.
내가?
당신이 그때 그랬잖아. 일일공에 전화하면 된다고.
그랬나?
정말 하나도 기억나지 않는 거야?
이 숫자들을 모두 기억하신다면 동작대교 북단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그 숫자들은.
사이버 테러 일일팔, 밀수신고 일이오. 모든 숫자를 기억할 수 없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긴급 신고 번호가 통합된 거였죠. 일일이와 일일구.
그럼 일일공은
누군가 사람들의 기억을 조작하고 있어요.
그가 누구죠?
그들은 실체가 없어요.
진행해. 지울 수 없다면 드러내야지. 행안동 백사십삼. 늦지 않게 와야 할 거야.
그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?
긴급 신고가 민원 전화와 뒤섞이게 되면 골든타임을 놓치게 될 거고 결국 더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처해지게 될 겁니다.
일일이, 일일구로 신고되는 긴급한 사고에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빨리 출동할 수 있도록 긴급하지 않은 민원 상담은 일일공으로 전화하도록 해야 해. 기자님,
최영재 씨?
어떻게 된 겁니까?
기다리고 있었어요. 이걸 전해주라 하셨어요. 그걸 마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.
선택은 언제나 자신의 몫이지. 기억할 텐가, 기억하지 않을 텐가.
기억하면 우리 사회가 안전해집니다.